어, 저희가 어제 함께 나눈 말씀은 바로 어, 이제 성막의 뜰, 뜰의 제일 중앙에 있는 중요한 번제단에 대해서 저희들이 함께 나눴습니다. 이 번제단은 어, 태워 없애는 거잖아요. 올려드리는 거죠. 우리 죄의 무서움, 그 다음에 대신, 나 대신 죽으니까 감사가 어, 보여지는, 나타나는. 그리고 그 번제단 있는 곳을 성막의 뜰이라 그러죠. 이 성막의 뜰은 바로 어, 그곳 자체가 좁다는, 이제 고통이라는, 괴로움이라는 의미가 있다 그랬죠. 왜냐하면은 그 죄의 무서움, 그 심판의 무서움을 얘기하기 때문에. 그러나 성막은 어디 쪽을 향했다 그랬습니까? 동쪽을 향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동쪽은 이제 가장 먼저 해가 뜨는 곳, 그래서 어두움을 이기고 이제 새 빛으로 인도함을 받는, 저희 교회에 이제 새빛 셀이라고 있는데 참 이름을 잘 지은 것 같습니다. 날마다 새빛으로 그 동쪽을 향하는. 그래서 이 성막은 괴로운 죄악을 넘어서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로 빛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 성막 번제단. 자, 그래서 이때 제가 어제 질문을 드린 게 있죠. 자, 번제단도 있죠. 놋으로 쌌죠. 그 다음에 짐승도 있어요. 그 다음에 동쪽으로도 향했어요. 울타리도 쳤어요. 다 있어요. 그런데 이거 하나 없으면은 안 되는 게 뭘까요? 그거, 그거 하나. 그게 바로 불입니다. 불. 불 없으면은 짐승을 태울 수가 없죠. 그럼 짐승은 계속 살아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올려드릴 수가 없는 거죠. 불은 뭘 의미할까요? 바로 우리의 죄악을 씻어주신 예수님의 그 헌신, 그리고 또한 그것을 깨닫게 하는 성령님, 성령님의 그 새롭게 하시는 성령님, 그리고 그 성령님을 의지할 때 갖게 되는 기도. 그래서 우리의 삶에 다 있는데 생명 같은 성령님이 없으면은 뭐 정말 힘이 없죠. 아니 뭐, 뭐 건강도 하고 뭐 경제적으로도 어렵지도 않은데 인간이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다고 행복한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은 생명, 그 생령이 될 때, 안 그러면 그냥 흙으로 빚은 거하고 똑같죠. 그런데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생령이 됐죠. 바로 성령이 함께 하시니까. 그리고 그 성령이 함께 하시는 그 성령을 의지하며 예수 이름을 의지하며 드리는 그 기도, 우리의 삶에 기도가 있을 때 우리는 모든 상황 가운데 가장 강력하게, 심지어는 어려울 때 어, 가장 빛나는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어, 불, 이 불의 의미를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눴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이 모든 이 번제물을 이제 막 그 소위 말해서 이제 어, 그 안에 있는 짐승을 이제 이렇게 각을 뜨고 뭐 내장을 꺼내고 불태우고 하는 사람이 누구죠? 바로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제사장에 대해서 이제 계속해서 나오니까 그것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제사장은 뭐 화려한 옷을 입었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이 아론의 아들들, 네 명의 아들들인데 이 구별된 레위 지파잖아요. 어, 그런, 그런 이제 그 구별된. 그러면 오늘날은 누구를 얘기할까요? 바로 왕 같은 제사장인 교회와 성도님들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교회와 성도님들은 바로 이, 이 땅에 살지만 어, we are living in the world, not of the world. 그러니까 이 세상에 아주 그냥 끌려가지는 않는 거죠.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끌려가지 않는, 이끌어가는, 이거를 구별이라 그러고, 이제 우리가 좀 더 성경으로 표현하면은 거룩이라 그러죠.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 바로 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바로 이 제사장의 신약적인 의미다. 그런데 그 제사장이 입은 옷이 어떻습니까? 여기 이 절부터 팔 절까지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옷에 대한 설명은 이제 우리가 내일 계속 이렇게 보게 되는데, 반복되어 나오는 것이 오 절에 보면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자, 금, 청, 자, 홍, 베실. 이게 그 금, 금으로 이렇게 실을 만든다는 게 쉽지 않겠죠. 그러니까 얼마나 정교하고 정성 들여서. 그래서 이렇게 금으로 청, 자, 홍, 베실로. 이 의미는 뭘까요? 계속 반복되어 나오거든요. 정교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은 바로 어, 오늘날 우리가 그런 옷을 입을 필요는 없죠. 오늘날 뭐 방직 기술이 발달됐으니까 얼마나 많이 하겠어요. 근데 그런 외적인 물질적인 옷이 아니라 갈라디아 삼 장에 보면은 우리는 바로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나의 외형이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됩니다. 제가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그 모양이 드러나듯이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으면은 이제는 교회를 보면서 성도님을 보면서 목회자를 보면서 아, 예수님이 보인다. 우리가 예수님이 되라는 얘기는 결코 아니죠. 우리는 제자로서 십자가의 그 의미를 기억하고 기도하고 십자가 붙잡고 나아갈 때 그것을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에 좀 더 구체적으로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았다 그랬죠. 의는 뭐죠? 우리가, 우리의 의가 없잖아요. 바로 보혈을 의지할 때 흰 눈처럼 깨끗하게. 진리는 뭡니까? 우리는 말씀 붙잡고 나아가는. 그래서 뭐 교회가 다르든 교단이 다르든 실은 딱 하나, 이단, 그 다음에 극단과 구분되는 것은 단 하나, 말씀을 공통적으로 붙잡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거룩은 뭐죠? 거룩은 성령으로 인도받는. 그래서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가 없죠. 성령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막 뭐 세상에 핍박이 오고 당신 예수님을 안 믿는다고 부인하면은 살려줄게. 그런, 그럴 때도 우리가 부인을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 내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외적인 옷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는 모든 상황 가운데 이게 나타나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옷을 잘 이렇게 가다듬듯이 내가 예수, 예수로 내가 지금 옷 입고 있는가, 이거를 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주일 설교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뭐죠? 십계명이 십계명이 아니라 열 가지 계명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열한 개의 계명이라고. 바로 십계명 전에 영 번째 계명, 애굽에서 종되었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바로 원수 같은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고 하신, 이게 바로 은혜의 계명이죠. 이 은혜를 늘 기억할 때 우리는 막 이웃을 향해서 살인하지 않죠. 예수님은 미워하는 것만 해도 살인이라 그랬는데, 그래서 은혜의 계명부터 시작하면은 우리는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게 돼요. 또 이 세상에 성적으로 많이 유혹이 많은 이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은 모든 영혼을 대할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대하니까 이 성적인 문란 대신에 거룩으로 나아가는, 거룩으로 지으심을 받는, 바로 이게 우리들 왕 같은 제사장들이 가져야 될 의복, 영적인 의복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 본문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보면은 이제 호마노 그랬는데 호마노는 보석을 얘기합니다. 이렇게 어깨에 붙이는 보석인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들들의 이름 바로 열두 지파니까 한쪽에 여섯 지파 또 한쪽엔 여섯 지파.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지금 사진을 올리고 있는데 그림을 올리고 있는데 보면은 왼쪽에 여섯 지파 또 오른쪽에 여섯 지파.
해가지고 양쪽에 호마노 보석에 이름을 새기는. 자, 보석의 이름을 새긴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열두 지파 이름을 새긴다는 것은 다 소중하다는 거죠. 이 제사장은 하나님을 대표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열두 지파 한 사람 한, 한 지파 한 지파를 다 보호하시고 존중하신다. 그 다음에 그 이제 호마노 보석을 뭘로 테두리는가 하면은 금으로 이렇게 테두리를 한다 그랬어요. 그건 뭐죠? 존중하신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을 그렇게 존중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걸 우리가 기억할 때 참 이 제사장의 옷을 보면서 우리가 너무나 중요하게 여기게 된다. 여기 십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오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이 보석의 이름은 호마노, 이름은 호마노지만 그것의 의미는 기념 보석. 기념이란 말씀, 기억 보석을 얘기합니다. 자, 이 어깨에 보석의 열두 지파 이름을 새겼다는 것은 보호하고 존중한다는 건데, 이름을 기념 보석, 기억 보석. 보호하고 존중하시니까 내가 너희를 절대로 잊지 않겠다. 내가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하겠다. 이게 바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참 이것을 생각할 때 요즘 이제 시월 달 돼서 셀을 조금 더 개편을 하고 또 이제 한 영혼 한 영혼을 제가 그래서 매일 우리 성도님들 한, 한 분 한 분 이름을 다 보면서 이제 이 셀, 이 셀 이렇게 이제 적, 적, 이렇게 이제 한 셀의 어떤 구성을 보는데 소중하지 않은 영혼들이 있을까요? 한 분도 없습니다. 다 소중합니다. 다 소중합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얼마나 그, 그런 마음이시겠어요. 그래서 이것을 보실 때, 자, 제사장의 옷을, 오늘은 제사장의 옷이 바로 어떤 옷입니까? 이제 이 호마노 보석, 그리고 그, 어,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겼다. 이거를 기억하실 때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는 성도님 한 분 한 분, 그게 누구까지 포함되죠? 나 자신. 나 자신을 하나님이 이름을 새기시고 하나님의 어깨에 붙이시고 금테를 두르시고 그렇게 하나님이 나를 마치 이렇게 우리가 자녀들을 이렇게 목말 태우듯이 그렇게 얼마나 이쁘면 그렇게 태우고 가겠어요. 존중하고 기억하시고 잊어버리지 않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할 때 참 감사하고 어, 참, 어, 좀 송구하기도 하고, 우리는 자꾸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은데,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시고 그러신다는 것을 기억할 때 너무 감사하죠.
그런데 또한 우리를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라고 하셨으므로 우리 또한 이제는 이런 제사장의 입장이 돼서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우리 어깨에 이름을 새기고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주위에 내가 섬기는 뭐 셀장님이 하셔도 좋고, 셀원으로서는 셀장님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또 셀원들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저는 제 성경 맨 앞에 제가 기도해야 될 열대 분의 이름을 적어놓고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재밌는 건요, 이제 저는 이제 좀 이렇게 그 초신자분들 아니면 불신자분들 애나버에 계신 분들 이름 놓고 기도하고 있거든요. 근데 재밌는 거는 그렇게 몇 년을 기도하니까 어느 순간 그분이 세례를 받고, 어느 순간 그분이 교회 사역을 훨씬 더 열심히 하고 헌신하고, 참 기도는 너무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깨에 이름을 놓고 기도한 이렇게 한다는 거는 그 영혼을 위해서 정말 기도하고 또 마음을 다하고, 그게 바로 왕 같은 제사장 된 저희들이 해야 될 일이다. 제사장을 역할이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예배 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영으로 시작하는 걸 계속 기도드리는데, 제사장은 예배 드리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잖아요. 영광이 임하면은 그 영광 속에 이 땅에서는 죽음으로 가는 게 끝인데 우리는 영생, 생명으로 가죠. 그래서 영광은 영생을 낳고, 그 영생은 또 뭘 낳습니까? 바로 성령이 함께하니까 영성, 영성을 거꾸로 하면 성령이고 성령은 바로 영성을 얘기하죠. 우리의 삶을 모든 상황을 영적으로 바로 주님의 눈으로. 그 영성 있는 사람은 뭐죠? 이 영성은 우리에게 영원으로 인도합니다. 영원한 삶으로. 그 영원한 삶은 영원하니까 어떻죠? 영원한 현재죠. 나는 내일부터 잘할 거야, 이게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오늘 지금이 영원의 순간이니까 매 순간이 즐겁죠. 이거를 영재, 영원한 현재라고 합니다. 자, 영광이죠. 영생이죠. 영성이죠. 영원이죠. 영재, 영원한 현재죠. 이 다섯 가지 영으로 시작하는 걸 늘 기도하는데, 이 다섯 가지 영광, 영생, 영성, 영원, 영재 딱 하니까 마지막 영이 뭘까요? 그게 바로 영혼입니다. 이 다섯 가지 너무나 좋은 것을 맛보지 못하는 영혼들 생각하면은 정말로 마음 다해서 전도해야 돼요.
그리고 아직 신앙의 어떤 그, 그 성숙이 안 되면 함께 격려해서 영혼을 돕고, 영혼이 바로 제사장이 섬기는 대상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오늘도 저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주어진 사명은 영혼을 향하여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영혼을 향해서 이 개인 기도하실 때, 기도하실 때 우리 하나님은 중보 기도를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고 그 기도는 떨어뜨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받고 이름 주시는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정말로 제사장의 기도를 드리시는 개인 기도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깨닫고 인도하시고 기도케 하심이 이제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영혼을 향하여 영혼을 향하여 어깨에 이름을 새기고 보호하고 존중하고 섬기기로 기도하기로 사랑하기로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의 왕 같은 제사장의 삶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